안녕하십니까, 프리맨 씨. 늦으신 것 같군요. 그러고 보니 요즘 밤에 집에 통보이지 않는군요. 아마도 위상 때문에 잠수한 것 같네요. 저둘러 움직이십시오, 프리맨 씨. 이미 많이 늦었습니다. 왜 모두들 이런 곳에서 그렇게 초과 근무를 다 빼고 하는 걸까요? 여기서 하는 일이라고는 그냥 단추 안 누르면 되는 건데 말이죠. 생각해보면 저기 어머니께서 제가 대학교 수업 중에 좋은 일이 있어서 등록금을 내고 다니라고 하셨는데요. 지금은 좋으면서 돈 받지 샀소. 어서 가보십시오. 그렇게 쳐다보시면 한숨 자러 갈 수가 없지 샀소. 지금은 안 됩니다. 나중에 봅시다. 이봐, 좀 이따 봅시다. 전에 가는지 미친 맥주나 마시러 갑시다. 죄송합니다. 저는 제 위치를 지켜야 합니다. 이봐, 나중에 봅시다. 가서 과학 이야기나 더 하도록 하죠. 죄송합니다. 할 일이 있었어요. 이번 근무 안 끝나고 봅시다. 이제는 이 일도 살짝 지겨워지네요. 점심시간에 이야기 갑시다. 죄송합니다. 전 지금 근무 중입니다. 지금 말고요. 잠깐 쉴 때 보도록 하겠어. 오늘 행복 재미를 많이 보이던데요. 그냥 바쁜 척 합시다. 누가 선생 말 주변 좋다고 안 그러던가요? 그 나중에 이야기하면 안 될까요? 선생 지금 할 일이 뭐 있었지 않았어요? 이번 근무 안 끝나고 봅시다. 아, 자네 꽁치 머리 잘 바꾼 그래. 어쩐지. 클록스 박사한테 안부 전해 주십시오. 프론트 데스크로 가보십시오. 클라이너 박사님이 찾고 있었습니다. 이봐, 나중에 봅시다. 가서 과학 이야기나 더 하도록 하죠. 그 나중에 이야기하면 안 될까요? 프리맨 씨, 당신에게 온 메시지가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스템이 이십 분 전에 다운되어서 아직도 파일을 찾는 중입니다. 이런 날이 있지 않습니까? 저 아래 실험실에도 문제가 있었습니다만 내 생각엔 모두 해결되었을 겁니다. 보호복을 입는 즉시 거기로 내려오시라고 하더군요.
이봐, 그런 말 하지 말라고.
뭔가 이상하고 있어.
조랭통 병장, 암호화 메시지가 지휘통신본부에 수신되었습니다.
오늘 운세가 빠졌어.
이런 고든 나를 공경에 빠뜨리려고 그러나? 네, 들립니다. 방금 무슨 일이지? 아, 그냥 잘못 눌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좋아, 그게 오늘의 마지막 사고였으면 좋겠군. 알았나? 아, 네. 이봐요, 고든씨. 이봐요, 고든씨. 시간 관력이 없는 건 아니겠지. 어서 가십시오. 이봐요, 저 지금 일하는 중입니다.
이제 다른 사람이 나 괴롭히게. 정신에 예심하지, 고든. 좀 기다려줄래? 지금은 좀 바빠. 삼십 분 전에 테스트실에 와 있어야 하는 거 아니야? 미안하지만 고든, 나는 지금 좀 바빠. 왜 연구실에 있는 물건을 집어다가 나한테 던지고 있는 거지? 저리 비켜주게, 프리맨.
네트워크 팀의 제이 레덱 사 칠 공 번으로 연락해 주십시오.
곧 나에게 중요한 메시지가 올 거야. Control Alt Delete P는 눌러봤어?
걱정 좀 하지 마시오. 나까지 불안하게 만들지 말고.
고든, 제발 무섭게 하지 말라고. 어이가 없군. 프리맨, 그만하게. 자네 어렸을 때 점프면 운동 때문에 피질이라도 다친 적이 있나? 아이 고든, 그건 아프잖아. 내가 자네 연구실로 가서 아무거나 막 집어 던지고 그랬었나? 물론 아니겠지. 제발 최소한의 예의를 갖추는 척이라도 하자고, 고든. 이런 세상에 이 연구원용 실험복을 입을 경황은 아무에게나 주어지는 게 절대로 아니란 말이야, 고든. 그 정신없는 손 좀 내려놓게, 프리맨. 내 심장 박동기가 더 이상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군. 오, 이봐. 그게 정말로 좋은 생각이었다고 확신하는 거야, 고든? 나 이제 그만게 행동하게, 고든. 이 미친 짓을 즉시 그만두게, 고든. 자네 미쳤어. 완전히 미쳤어. 그건 내려놓게, 당장! 조심해, 프리맨. 이거 아주 불안정하네. 아, 제발 좀. 장난치보면 다른 데서 가게, 고든. 자네 마지막으로 소변 검사를 언제 했나?
이제 일하러 갈 시간입니다. 방금 일부러 그랬죠? 예, 그만 좀 해요.
으, 대체 왜 그런 거야? 좋아, 제 관심을 끄셨으니 무슨 일인지 말씀해 주십시오.
나르치 박사, 람다 반응로 단지로 가셔서 보고해 주십시오.
보통 그런 짓을 하면 이 상황에서 무슨 약을 주더군요.
미안하지만 고든, 난 지금 좀 바빠. 나는 자네가 실제로 진지하게 일하고 있는 거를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이 모두 제대로 섰는지 확인해봤어?
아야.
장담할 수는 없죠.
고든. 그거 아프잖아?
안녕하세요, 프리맨 박사님. 단열 제어 시스템 자네 손내 반응도들을 그렇게 무서워하겠나? 요즘 그 티피에스 보고서가 점점 나빠지는데 요즘은 제대로 된 인적이 많지가 않아. 그래, 그래서 말인데 자네도 같이 이번 주말에 좀 도와줘야겠어. 뭐? 이미 스케줄이 있단 말이야. 걱정 말게. 컨벤션은 다음에도 참석할 수 있어. 선 넘네. 자네 미쳤나? 프리맨, 지금 내 관심을 끌 생각이라면 이건 좋은 방법이 아니야. 그냥 난 거야. 자네 여기에 일을 쓰는 걸 듣고 있었군. 잠깐 사람이 없나? 누가 계산기 좀 가져가 주게.
프리맨 박사, 이상 물질 연구소 실험실로 가서 즉시 보고해
지금은 수 하나 떨고 있 시간이 없어.
아직 고전 수학을 배우시는 중이죠?
주십시오.
자네 박사학위증을 내 누구로 직접 보고 싶은 프리맨 박사. 자네가 계속 이걸 보면 윗사람에게 골대가 말.
프리맨 씨, 엉뚱한 airlock에 오셨습니다. 지나갈 수 없습니다. 아무로 일이 빨리 끝났으면 좋겠군요. 오늘 당국 이분 사람들이 많이 보이던데요. 아마도 조파크의 자들 아닐까요? 통과시켜 드릴 수 없습니다. 신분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봐요, 제가 여기서 선생하고 수다 나타내는 게 일이 아니라면서 지금 그러고 있지만요. 어쨌든 제 일이니깐요. 이제 선생도 일하러 가십시오. 이런 조심하세요. 행정관님 오십니다. 하하하하, 속았죠? 아, 당신 제대로 속았군 그래.
이봐요 고든씨, 오늘따라 당신 대체 왜 그래?
클레이슨 대위, 암호화 메시지가 지휘통신본부에 수신되었습니다.
자신을 통제하게, 고든.
아, 이게 누구신가요?
안녕, 고든.
프리맨 씨, 정말로 오늘 출근했군 그래. 누구는 이 제정신을 쏘셔야겠군.
안녕, 프리만. 조용히 해. 방금 샘플을 테스트실로 내려보냈네. 잠시 실례하네, 고든. 잠깐 기다려야 해, 고든.
아, 당신 술 안 먹으면 개라도 되는 건가요?
자네는 아직도 과거에 살고 있나? 하지만 그 실험은 제가 순전히 과학에 발을 들일 수 있었던 유일한 이유였단 말이에요.
도대체 똑같은 실험만으로 얼마나 인정을 받으시려고요?
자네는 좀 더 뭔가 새로운 걸 만들어야 돼.
일리가 있네요.
아, 이건 그냥 반복적인 실험이 아닙니다. 장담하죠. 우선 이건 우리 연구가 얼마나 많이 발전했는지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실험을 현대적인 새로운 시각으로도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요즘 기술로 다시 조사를 해본다면 난 더 이상 이런 소리는 들어줄 수 없어.
너무 신경 쓰지는 마세요. 그래도 이렇게 생각해 볼 여지는 있네요.
자네하고 자네의 그 바보 같은 실험에는 이제는 완전히 질렸어.
창의성이 당신의 능력을 가리는 것 같네요. 이제 일하러 갑시다. 바쁜 것처럼은 보여야지요.
으이씨, 자네의 박사학위증을 실제로 본 사람이 정말로 있는 거야?
내가 자네의 연구실로 가서 아무거나 막 집어던지고 그랬었나? 물론 아니겠지.
나는 자네가 실제로 진지하게 일하고 있는 거를 본 적이 없는 것 같은. 안녕하세요, 크로스 박사님. 어, 잠시만, 잠깐만 기다려봐. 조심해, 프리만. 이거 아주 불안정하네. 이런 지금 당장 멈추게.
어이가 없네.
자네 이거 만드는데 얼마나 오래 걸리는지 알아? 아, 이런. 나중에 하지, 고든.
잠깐 멈추십시오, 프리맨 씨. 보호복을 입지 않은 경우 통과시키지 말라는 엄명을 받았습니다. 이러면 어떨까요? 그냥 일을 빨리 끝내버리고 시원한 맥주 하나 마시러 갑시다. 뭐, 전혀 시간 많으니까요. 죄송합니다. 명령이 났어요. 우리 발 일이 서지 않았어요?
탑입실로 가셔서 보호복을 입으시고 이쪽으로 오십시오.
웨스마 병장 최승진 수석으로 가서 보고해 주십시오.
저는 여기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죄송합니다, 프리맨 씨. 예외는 없습니다. 선생도요. 선생, 지금 할 일이 뭐 있었지 않았어요? 죄송합니다. 전 지금 근무 중입니다. 음, 그래, 나도 만나서 반갑군. 그래. 안녕하십니까.
안녕. 깜짝이야.
이게 무슨 소리야? 이봐, 대학교 나갔다 여기 있는 저판 기도 보시는 거야.
한 소리로 안 끝날 것 같은데.
그래, 아무래도 여기서 빨리 나가는 게 좋겠어. 그게 그러니까, 음, 저거 누구 점심인지 알겠죠?
이 곤 감쇄기를 확실히 점검해. 왜 우리 모두가 이 웃기는 넥타이를 매야 하지? 삼단죽을 카피세 바지라니 이거도 그렇고 그리고 이 처지난 단단까지 말이야. 여기 사람들은 패션 감각이 없는 것 같군. 혹시 이 실험복 때문에 사라져 보이나? 바쁜 거 안 보이나? 아이고 이런. 유지가 하나도 없잖아. 저기요? 저기요? 누가 휴지 좀 가져다 주셨으면 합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로 휴지가 매우 필요했었습니다.
에이치비 표준 차보호 시스템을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스템은 위험한 환경 조건에서 사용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충격 반응 방호복 작동되었습니다. 대기 오염 센서 작동되었습니다. 생체 신호 모니터링 작동되었습니다. 자동 의료 시스템 작동되었습니다. 방어무기 선택 시스템 작동되었습니다. 탄약 수준 모니터링 작동되었습니다. 통신 인터페이스 온라인입니다. 안전한 하루 되십시오. 파워 삼십 파워 사십오 퍼센트. 파워 육십 퍼센트.
아, 나도 전에 보호복을 입었던 시절이 비슷했었지. 물론 그 시절에는 마크쓰리 보호복이 없어. 그때는 요즘처럼 기본 색깔이 변화하지 않았어. 그리고 헬멧도 고정식이었어. 통풍도 안 들지. 아니면 배설 물 처리 시스템도 내장되어 있지 않았어. 자네는 운이 좋은 편이야. 자네 오래된 마크 원 보호복에 있는 근첨도 센서를 본 적이 있나? 그건 정말 현대공학의 경이로움이야. 나는 원래 보호복의 수중 보호장치를 제작 중이었어. 계획이 폐기되었지만 말이야. 단번컨대 확실히 그 보호복은 군대기가 돋보이는 것 같군. 자네가 말하는 게 앞으로 일어날 재난 가능성이 아니라면 난 별로 관심이 없어.
네, 신체 보출고 나처럼 빨리 가는 게 좋겠어.
고든, 여기는 충분히 엉망이니까 이제 일하러 가.
알았다, 알았다고. 내가 있어, 내가 있다고, 친구.
실험이 끝나면 전부 정상으로 돌아가시면 좋겠.
괜히
어서 들어가십시오. 오늘 힘든 일을 맡으신 것 같군요. 그래요. 알려주셔서 고맙소.
박사님, 고든, 나 지금 뭐 하고 있지 않나? 자네 오늘 변동사항을 점검했나? 걱정할 수준은 아닙니다. 음, 공명감소 제어를 위해 남아있는 광산 에너지들을 전부 모아갑니다. 우스터가 우리 다시 확인해보고 초발광 다이오드의 광학 이득 현상이 일어나지 않도록 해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고장이 난 것 같은데요.
반가워요.
돌을 할 상황에서도 보정되니까요.
아, 알았다. 당신이 멍 전화를 치면 나도 당신을 칠 테고요. 그러면 오늘 명하고 땡땡이 칠 걸로군요.
오늘 장비가 또 고장이 난다면 난 정말 포탄 버릴 거야.
진정하세요.
아, 고든 드디어 왔구만.
지금이라도 와줘서 고마우네, 박사.
방금 샘플을 테스트실로 보냈네.
우리가 반질량 분광계를 백오 퍼센트로 가속했어. 좀 도박이긴 하지만 더 큰 분리능이 필요하니까.
행정관은 오늘 샘플에서 명확한 분석 결과를 원하고 있네. 이 결과를 얻기 위해 꽤나 노력하는 것 같군.
음, 고든 그 사람들이 테스트실에서 자네를 찾고 있어.
그래 맞아. 따라오게 아래로 내려 보내주겠네. 일라이는 지금 새로운 실험의 마지막 절차를 준비하는 약 바쁘네. 안녕 일라이.
안병아 이제
오늘도 좋은 아침이길 바랐네.
고든 좋은 아침이지? 와줘서 고맙네. 마지막으로 결정될 상태 말이야. 그거 좀 뭔가 이상한 기분이 어 위험한 하게.
도대체 우리 장비가 왜 이러는 거지?
그래, 이건 애당초이 실험을 하면 안 되겠었네.
어떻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일라이. 먼저 가게 고든. 우린 잠시 여기 있겠네.
백크레이 맙소사! 방사선 수준이 정상이 아니잖아? 이건 내가 대학원 한 개 바라봐도 경방과는 거리가 먼 것 같은데.
뭐가요?
박사학위는 두 개나 있고 왜 스케줄 메달까지 있는데? 지금 여기에서 인턴이나 할 일을 하고 있단 말이야.
제발요. 박사님이 하는 일은 중요한 거예요.
그래? 이 단추를 눌러 여기로 오게. 이거 눌러 여기에 있는 화면 좀 봐줘. 다시 돌아가서 이 단추를 눌러 또?
그건 좀 과잉 반응 같아요.
이제 이런 형식적인 일을 얼마나 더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군. 나는 나만의 시간이 필요해.
하, 놀리지 마세요. 자유시간이 생기셔도 뭐부터 하실지 모르시잖아요.
그건 너무하잖아. 위층의 사무실로 올라가서 이제 난 이십오 년 동안 모은 귀가가 얼마나 되는지 봐야겠어. 이제 이 모든 것에서 벗어날 시간이야.
그럼요. 그런데 그 전에요. 전자증배관 좀 켜주시고 micro channel plate 결과 좀 읽어주실래요? 미안하지만 고든, 난 지금 좀 바빠.
아, 고든 프리맨.
안녕하십니까, 프리맨 씨. 우리 모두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것도 무슨 위험 코스 존경 기도 연습 일부인가요? 어려 붙어 있을 시간이 아닙니다. 어서 가십시오. 무슨 뭐 해야 할 걸 안 드셨습니까? 보통 그런 짓을 하면 이 상황께서 무슨 약을 주더군요. 내가 뭘 잘못해선가? 음, 그래, 나도 만나서 반갑군 그래.
이상하게 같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아, 자네 왔군. 오늘은 표준 분석 절차를 약간 벗어나서 수행하려고 그래, 고든. 물론 그럴 만한 이유가 있지. 이번은 정말로 얻기 힘든 기회야. 이번 샘플은 지금까지 본 것 중에서 가장 순수한 샘플이야. 그리고 어쩌면 가장 불안정하기도 하지. 물론 표준 주입 절차만 따른다면 모든 것이 괜찮을 거야. 어떻게 자네가 그런 말을 할 수 있는지 모르겠군. 물론 나도 대공명 현상의 가능성은 아주 작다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마음에 걸리는 점이 고든에게 이런 걸 다 말해줄 필요는 없어.
음.
얘는 고도로 훈련된 전문가야. 그리고 모든 게 다 잘 될 거라고 행정관에게 말해놨어. 그래, 자네가 맞아. 고든, 우리는 자네를 전적으로 믿네. 그럼 시작하지. 지금 그를 들어가게 하세. 이 실험이 또 연기된다면 연기하기만 우리를 거야.
계속 수는 없어.
그러니까 그냥 들어가서 빨리 끝내버리세. 처음이라 좀 긴장이 되나? 그래, 나도 이해하네. 걱정하지 마세요, 프리만 박사. 잘 될 겁니다. 실험 중, 실험 중. <clears throat> 모든 게 제대로 되어가는군.
좋아, 고든. 실험하는 동안 보호복이 자네를 보호해줄 걸세. 잠시 후에 자네에게 샘플이 전도될 거야. 자네가 올라가서 회전자를 작동하기 시작하면 우리가 반질량 분광계를 팔십 퍼센트로 조정하고 운반 장치가 도착할 때까지 그 상태로 유지하겠네. 잘했어. 여기서부터는 우리가 처리하지.
일 단계 방출기 작동 시작. 삼, 이, 일. 예상했던 위상 배열이 보이는군.
이 단계 방출기 작동 시작. 지금.
고든, 이 상태로 시스템이 얼마나 오랫동안 견뎌줄지 우리도 알 수 없네. 그리고 분석이 얼마나 오래 걸릴지도 예상할 수 없고, 가능한 한 빨리 일을 해주게.
오버헤드 축전기 백오 퍼센트. 아, 아마 별 문제는 아니겠지. 아닐 거야. 하지만 약간의 오차가 있군. 어라? 음, 아니군. 여전히 허용 오차 내에 있군. 절차를 계속 수행하자.
방금 샘플이 준비되었다는 연락이 왔네, 고든. 곧 샘플이 도착할 거야. 샘플이 도착하는지 운반 시스템으로 확인해보게. 어서해, 고든. 분석 포트에 운반 장치를 넣어.
아! 방송에서 물러나. 장비를 정지합니다.
안 돼.
정지하겠습니다. 안 되잖아.
장비를 정지하고 누가 저 사람 밖으로 내보내시오.
어, 정, 정지가 안 돼. 정지시킬 수가 없어. 안 돼.
갈랄랑 자 랑 아가.